여러분, 우리는 지난 몇 시간을 통해서 바울의 제자들이 바울의 예루살렘행을 만류했지만 그러나 바울이 목숨을 걸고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바울은 왜 그렇게 예루살렘에 가려고 했을까? 깊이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전에 에베소 장로들과 작별할 때 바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겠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죽을 각오를 하고 예루살렘을 향해서 갔습니다. 왜 생명을 걸고 예루살렘으로 간 것입니까? 예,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려고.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바울이 예루살렘에 와서 은혜의 복음을 증거했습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은 바울은 예루살렘 교회의 형제들을 만나고 이방 선교에 대해서 보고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방 성도들이 모아준 연보도 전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에 살펴보겠지만 성전에 갔다가 유대인 폭도들에게 붙잡혀서 폭행당하고 끌려가면서 자기가 주님 만난 간증을 하긴 했습니다. 그러나 바울이 그렇게 복음을 전하려고 목숨을 걸고 예루살렘에 온 것은 아닙니다. 사실 복음을 전하려면 성령께서 예루살렘에 가면 결박당할 것이다 라고 알려주셨을 때에 방향을 돌려서 로마로 갔어야 됩니다. 원래 예루살렘에 들렸다가 로마에 가서 복음 전하려고 했거든요. 로마에 갔다가 서바나 땅끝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려고 했죠. 그러므로 예루살렘에 갔다가 체포되거나 죽을지도 모른다는 성령의 음성을 들었다면 아, 성령께서 예루살렘에 가지 말라고 하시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방향을 돌렸어야죠. 곧바로 로마로 가고 서바나로 갔어야죠. 그런데 왜 바울은 목숨을 걸고 예루살렘에 가려고 했을까요? 그것은 성경 표면에는 분명히 나오지 않지만 자기가 지금까지 이방인들에게 복음 전하는 것이 헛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사실 이게 오늘의 만나에서 짧게 전할 수 있는 말씀은 아닙니다만 한번 들어보십시오. 여러분, 바울이 지금까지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여행을 통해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교회를 세웠습니다마는 만약에 예루살렘 교회에서 그것을 인정해주지 않거나 부인을 해버리면 이방의 교회들은 그야말로 정통성이 없는 교회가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교회는 모름지기 사도적인 전통 위에 세워져야 되는데 오순절 성령 강림으로 시작된 예루살렘 교회가 바울이 전한 복음이 잘못됐다라고 선언해버리면 그러면 이방인 교회는 그들만의 종교로 전락하거나 잠시 존재했다가 사라져버릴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목숨을 잃을 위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에 온 것입니다. 사실 여러분, 바울은 이런 위험을 일 차 전도여행 후에 경험을 했습니다. 바울이 바나바와 안디옥 교회에서 목회를 하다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구브로와 갈라디아 지방에 복음을 전하고 가서 교회를 세웠지 않습니까?
그리고 일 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안디옥 교회에 돌아와서 쉬고 있을 때 유대로부터 온 어떤 사람들이 이방인들도 모세 율법을 지켜야 구원받을 수 있다, 할례를 받아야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가르치자 교회가 한순간에 혼란에 빠졌습니다. 그래서 갈라디아 교회 교인들은 이 율법주의자들의 가르침을 받아서 할례를 받은 사람도 생겼습니다. 이때 바울이 어떻게 했습니까? 이 문제는 율법주의자들과 논쟁한다고 해서 되는 일이 아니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에 가서 사도들과 장로들의 공식적인 회의를 통해서 이방인들이 구원받기 위해서 율법을 지키라고 할 필요가 없다고 하는 복음을 확인했죠. 그래서 그 공식 문서를 가지고 이방인 교회를 방문해서 교회를 안정시켰습니다. 이런 일을 겪은 다음에 바울은 이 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돌아갈 때는 안디옥 교회로 곧바로 가지 않고요, 예루살렘 교회를 먼저 방문을 했습니다. 자신이 소아시아를 넘어서 유럽이라고 할 수 있는 마케도냐와 아가야, 헬라에까지 가서 복음을 전했기 때문에 그것을 보고하기 위해서 일부러 예루살렘 교회에 들렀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삼 차 전도여행을 마친 지금도 이것 때문에 바울이 목숨을 걸고 예루살렘에 온 것입니다. 이것이 아무 일도 아닌 것 같지만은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여러분, 지금 바울을 비롯한 초대교회 제자들이, 사도들이 이방 땅으로 두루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고 있지만 사실은 아직도 확정되지 못한 부분이 많았습니다. 교리적으로도 혼란스러웠습니다. 오늘 야고보가 바울에게 한 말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네가 이방에 있는 모든 유대인들을 가르치되 모세를 배반하고 아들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말고 또 관습을 지키지 말라 한다 함을 그들이 들었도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바울에 대해서 오해를 하고 바울의 가르침을 부정적으로 보는 사람들이 유대교인들만이 아니라 예루살렘 교회 제자들 속에서도 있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 제자들이 바울이 전한 복음을 이렇게 오해하고 불신한 것입니다. 율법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 복음을 전하는 바울을 이렇게 오해하고 불신한 것입니다. 그러니 그들이 이방 교회를 인정하고 이방 교회의 성도들을 인정하겠습니까? 사도 베드로가 바울의 복음을 인정하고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가 이방인들의 구원을 인정했다고 해가지고 아무 문제가 없는 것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바울이 이런 분위기를 알았기 때문에 이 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삼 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에 와서 이방 선교에 대해서 낱낱이 보고를 한 것입니다. 예루살렘 교회와 사도들로부터 이방인들에게 전한 복음을 인정받고 이방인의 교회를 확증하기 위해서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여러분 지금까지 제가 바울이 결박당할 위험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으로 온 이유를 설명했는데 사실 그런 현실과 그런 이유보다 더 중요하게 알아야 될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렇게 해서 이방인들이 구원을 받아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바울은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에게 알리려고 그런 것입니다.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이것을 알고 인정하고 동참해야 된다는 사실을 알리려고 그렇게 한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예루살렘 교회 많은 성도들이 아직도 유대주의 민족주의에 갇혀 있었거든요. 여전히 율법주의에 갇혀서 자신들의 우월함을 자랑하고 이방인들을 판단하고 그들에게 율법을 강요하고 있었거든요. 심하게 말하면 이방인들의 구원에는 관심이 없었거든요. 그런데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잖아요. 너무나 명백하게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일이지 않습니까? 얼마나 무지합니까? 그리고 얼마나 교만합니까? 그래서 바울은 자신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이방에 전한 복음이 헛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결박당한다는 성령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목숨을 걸고 예루살렘에 온 것입니다. 여러분 몇 주 전에 설교할 때 신천지를 비롯한 이단들은 자신들이 해석한 비유나 절기나 종말론이 복음의 비밀이라고 주장한다고 했죠. 이런 오늘날의 이단뿐만 아니라 교회 역사 속에서 이단들은 항상 자기들만 비밀을 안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렇게 주장하면은 교리를 들어보나 마나 이단이라고 했죠. 그런데 여러분 성경에 보면요, 그런 것이 비밀이 아닙니다. 그 교주들, 그 선생님들이 들었다고 하는 계시나 깨달았다고 하는 진리가 비밀이 아닙니다. 성경이 말씀하시는 비밀은 유대인들이 알고 있는 것처럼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오셔서 고난받으심으로 그를 믿는 자를 구원하신다. 이것이 비밀이라고 했고요. 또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가 와서 이스라엘을 회복하는 것이 아니라 고난받고 죽으심으로 죄를 사하시고 그렇게 해서 죄와 사망에서 구원받는 것이 비밀이라고 했고요. 또 우리가 이 땅에 살다가 죽어 흙으로 돌아가지만 그러나 주님이 이 땅에 오실 때에 썩지 않고 거룩한 몸으로 부활한다는 것이 비밀이라고 했고요. 마지막으로 또 비밀은 이방인들이 유대인들과 함께 하나님의 백성 되는 것이 비밀이라고 했습니다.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이방인들도 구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비밀이라고 했습니다. 어떤 분들은 그게 무슨 비밀이냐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그러나 여러분 우리에게는 그것이 너무 익숙하고 분명하니까 당연하게 생각하겠지만은 당시에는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아브라함 때부터 자기들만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생각해 왔기 때문에 방금 그 말씀이 너무 낯선 말씀이었습니다.
이해하기 힘들고 받아들이기 힘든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나 모세의 율법부터 해가지고 선지자의 말씀과 시편의 글들을 자세히 보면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부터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이방인들이 유대인과 함께 구원받는 거예요. 그런데 유대인들이 이것을 알지를 못하고, 그래서 주님께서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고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으라라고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예루살렘 교회 제자들은 이방인들의 구원에 관심이 없었고요. 이방인들이 구원을 받으려면 유대인처럼 돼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고 요구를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 비밀을 알았기 때문에 그동안 그렇게 열심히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한 것이고, 그리고 그것이 헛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지금 예루살렘 교회 방문해가지고 자신의 사역을 보고한 것이고, 또 이방인 성도들의 사랑의 연보를 전한 것이고, 지금 야고보의 제안을 따라서 성전에 가서 결례를 행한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까지가 지금 본문의 표면에 나타난 말씀이고 또 이면에 감춰진 말씀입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이 말씀이 오늘 나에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하는 것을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앞서 저는 바울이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려고 자신의 자유를 포기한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자유를 포기하고 사랑하면서 절제하면서 한 사람이라도 구원하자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아주 구체적이고 개인적인 적용이었고요. 오늘 저는 그보다 더 거시적인 말씀을 적용하면서 설교를 마무리합니다. 여러분, 지금 바울은 이방인들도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복음을 위해서 위험을 무릅쓰고 예루살렘에 왔다라는 말씀을 전했습니다. 오늘 말씀이죠. 그런데 여러분, 그때부터 해서 이천 년이 지난 지금은 어떻게 됐습니까? 오늘날 정반대의 상황이 됐습니다. 지금은 전 세계 거의 모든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전해졌습니다. 수많은 이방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유대인들이 복음을 알지를 못합니다. 유대인들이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복음이 예루살렘에서 시작해가지고 소아시아와 헬라와 로마와 유럽을 거쳐서 대서양을 건너 아메리카로, 다시 태평양을 건너서 일본과 우리나라와 중국을 거쳐서 동남아시아와 중앙아시아까지 전해졌는데, 그런데 무슬림의 땅 서남아시아 중동과 이스라엘에 제대로 전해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앞서 성경이 말씀하시는 비밀이 뭐라고 했습니까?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이 함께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비밀이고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까요? 이것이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여러분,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일하신다고 그랬습니다. 나를 위해서 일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끌어 가신다고 했습니다. 이 역사, 하나님의 구속사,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고 이루어 가시는 이 세상의 역사 가운데 유대인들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습니다.
이천 년 전에는 이방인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셨는데 지금은 아직 돌아오지 않은 유대인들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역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가자지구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이 시작된 지 칠 개월이 지났는데요. 역사적으로 인도주의적으로 비극이지만 이 기간 동안에 수많은 유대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다는 소식이 전해집니다. 전쟁의 와중에. 또 전쟁이 길어지고 팔레스타인 난민들의 피해가 커가면서 미국과 유럽에서 전쟁의 반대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데, 그런데 이 분위기가 반유대주의로 변해가는 느낌입니다. 지금까지는 그나마 미국과 유럽에서 유대인들이 어느 정도 안전을 보장받고 살았었는데, 그런데 유럽 내의 무슬림 인구의 증가와 미국 내 반유대주의가 확산하면서 유대인들이 위협을 느끼고 있습니다. 위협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것이요, 유대인들이 고토 이스라엘로 돌아가는 알리아 운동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안전하게 안락하게 살았던 땅에서 떠나서 이스라엘로 돌아가야 된다는 알리아 운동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도 유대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하시고 계신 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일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바울은 유대인과 이방인이 함께 구원받는 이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헌신했습니다. 여러분도 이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역사에 관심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가 이 뜻을 이루는데 쓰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